네, 안녕하세요. Jnick입니다. 요즘 흥미로운 소식이 보디빌딩 팬들을 흥분시키고 있는데요. 그 소식은 바로 카이 그린이 2019년 올림피아에 컴백할 수 있다! 입니다. 카이 그린은 2016년 이후로 보디빌딩 대회에 출전하지 않고 있지만 전문가들이 딱 한 달만 준비하면 카이 그린은 바로 올림피아에 나갈 수 있다! 라고 평가할 정도로 현역 못지않은, 아니 그 이상의 몸 상태를 항상 유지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번번이 필 히스에 막혀 카이 그린의 올림피아 출전은 항상 2위에 머물러 왔습니다. 이와 더불어 카이 그린 또한 미스터 올림피아 주최 측의 알 수 없는 챔피언 선정 기준과 지나친 필 히스 띄워주기에 지쳐버린 나머지 2014년 이후로는 미스터 올림피아에 출전하지
Here for NPC News Online with Kai Greene, second place in the Mr. Olympia, right again, and you're here to do an interview with us. So thanks for making time to come and talk to your fans out there who wondering what went on out there tonight and how you feeling.
Hey, it still hasn't set in yet.
않고 있죠. 그런데 댄 솔로몬이라는 새로운 미스터 올림피아 위원회의 최고 경영자가 카이 그린과 미팅을 가졌다는 소식이 퍼지자 보디빌딩 팬들은 다시 한번 카이 그린을 미스터 올림피아에서 볼 수 있는 거냐며 놀라움과 반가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는데요. 이와 같은 배경에는 비단 올림피아 위원회의 최고 경영자가 바뀐 것뿐만 아니라 필 히스가 탈장 수술을 위해 2019년 올림피아에 불참할 확률이 높아지면서 그의 공백을 메꾸고자 올림피아 측에서도 가장 큰 영향력을 지니고 엄청난 흥행력을 자랑하는 카이 그린을 다시 올림피아로 합류시키기 위한 전략이 아닐까 합니다. 한 가지 확실한 건 만약 2019년 미스터 올림피아에 카이 그린이 어떤 형태로든 참여한다면 2018년 미스터 올림피아의 흥행과 화제성에 못지않은 그 이상의 역대급 미스터 올림피아가 될 거란 겁니다. 그래도 가능하다면 해설자나 위원으로서가 아닌 무대 위에서의 보디빌더 카이 그린을 보고 싶은 마음입니다. 저는 이후에도 최신 보디빌딩 뉴스와 영상들로 돌아오겠습니다. Jnick이었습니다.